이번에는 타라 NFT 구매 및 전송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타라 NFT에 접속하여 사람 모양 버튼을 눌러줍니다. 로그인을 해줍니다. 주황색 마켓 버튼을 눌러 다양한 NFT 목록을 확인합니다. 카테고리로 나누어져 있으니 구매할 NFT의 카테고리를 클릭해줍니다. 구매할 NFT를 정하여 클릭해줍니다. NFT의 결제 금액과 각종 정보를 확인하고 구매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결제 금액과 수수료, 잔고를 확인합니다. 구매 유의 사항을 꼭 읽으신 후 주문 버튼을 눌러줍니다. 주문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전송이 완료되면 인벤토리로 이동 버튼을 눌러줍니다. 구매가 완료되면 왼쪽 제일 상단에 NFT가 나타납니다. NFT를 클릭하여 각종 정보를 확인 후 NFT 보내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받는 사람이 두 분류로 나오는데 NFT 마켓 회원 가입자는 닉네임 검색을 통해 편하게 전송 가능합니다. 닉네임이 틀릴 경우 검색이 되지 않습니다. 닉네임 검색이 완료되면 가스비 확인 후 보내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번엔 다른 지갑 전송 방법입니다. 두 번째 그 외 전용 지갑을 클릭하시고 복사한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합니다. 지갑 주소는 사전에 복사해 두었습니다. 유의사항 확인 후 보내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OTP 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오면 구글 OTP를 실행하여 인증번호 6자리를 기억합니다. OTP 번호 6자리를 누르면 전송이 시작됩니다. 전송되었다는 메시지를 확인 후 인벤토리로 이동합니다. 인벤토리를 확인하시면 제일 왼쪽 상단 NFT가 전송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